오리공 돌면 그냥 바로 열어볼게요. 각 나오면. 간다! 지려?
어, 개지렸다 이거.
다리가 붙을 각만 만들어두고. 어차피 오리미 보니까 한타는 장난 아닌데?
그치? 그러니까 땡기고 그러니까 그리, 연계만 되면 좋은데 알리랑.
다리도 충분히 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?
카르마 있어서 힘들지 않을까? 라이즈도 있는.
아니야, 우리 괜찮을 것 같아. 우리 알리의 라칸인데? 오리, 오리, 아니 오리 궁만 박아도.
야, 흡인결이야.
뭐야, 전멸. 전멸 소리가 나.
악 죄송해요.
어? 아니야, 이제 시작했어. 어서 와요. 싸움은 일어나지 않았어. 와우, 저게 돼?
슬로우가 몇 개냐?
아씨, 담배 달라고 했더니 다른 데 찾고 있어.
와, 슬로우가 몇 개야? 아유,
이거 이, 삼마 해야겠다. 아우, 까비!
아유. 어,
까비 까비.
같이 프로응 해줄걸.
각을 평탄방에 안 나갔네. 벽을 어디다 세운겨?
어?
나이스.
나이스 다림지.
아, 까비. Q 한 번만 돌렸어도. 나이스.
어.
까비. 육 렙 찍으면
야, 근데 에어본에 침묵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궁 안 끊길라나 모르겠다.
mana가 없어. 아, 까비.
아우 진짜.
아, 궁은 찍혔는데.
네. 나이스.
우리 궁 몇 초야? 십오 초? 우리 궁 돌면 그냥 바로 열어볼게요. 각 나오면. 간다! 지려?
아이, 어, 개지렸다 이거.
너무 좋았고.
이뻤다 한타가.
아, 너무 쩔었지.
빙결 씨. 몇 개냐 몇 개야.
알리는 안 죽죠.
Nice. Good.
<laughs>
초가스랑 카르마 빙결?
네.
먹혔어!
맛있겠다.
네? <laughs> 배고프세요?
네? 아, 아유, 오늘 한, 한 끼도 안 먹었어요.
뭐라도 사 먹어요.
아니, 좀 이따 사 먹으려고요. 게임 끝나고.
<laughs>
아, 카드를 잘못 가져와서.
아, 아, 돈 없다는 게 그거였어?
아이고.
우리 공 좀 돌면 걸게. 혼자 걸어봐야 할 게 없네.
<clears throat> 알리공 이십 초.
아이, 템을 사와야 되네.
나 전멸도 있거든? 나이스! 일단 라이즈는 못 갖고. 그렇지.
초가스 끊어놨어요.
이제 내궁 없이. 그렇지! 아, 너무 좋아, 한타. 멘탈이 정화된다. 아, 쉴드 주러 왔다. 이게 무슨 일이지?
낙점한지님 어서오세요.
나이스!
말씀해주세요.
빨리 나와요. 아파요.
<laughs> 깰검.
<clears throat> 어, 우리 세다.
한타가 좋아. 일 팩 먹죠?
탱으로 갔네, 카르마랑. 이거 인피까지 가야 되겠다.
둘 다 빙결 들어가지고.
네. 그러니까 앞라인이 단단하니까 이거 그냥 치명타 위주로 가야 되겠다.
나궁 이십 초.
확인. 나 십오 초.
멀어요. 궁 오 초야.
나, 나는 안 죽는다. 어, 초가스 공 빠졌어요.
예.
봤어요.
네.
나이스. 얘 다리한테 각만 잘 만들어주면.
디코님 든든하십니까? 확인. <laughs> 열심히 케어하고 있어. 나 또 이십. 멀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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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어요.
안 아파요, 안 아파요.
근데 궁 빠졌는데?
저요?
응.
저 궁 안 썼는데?
아, 이구나. 이건 어떻게 못해요. 또 뛰어! 으아하! 나 마나 없어.
딜하기 힘들.
나 마나 없어, 마나 없어. 나 마나 없어. 나 이제 첫 죽음. 쟤네 자르반 빼고 에이피잖아. 와, 알리 뭔데? <laughs> 신가 괜찮을 것 같네. 신가, 신가. 자르반 탱?
음, 나 완전 원딜 트리 타고 있어 그래서.
나 일단 에이피 많이 들을게.
애지간히 우리가 애지간히 들어.
<clears throat>
전멸 없어 살기 힘들겠다 이번에.
자르반 들어와주면 오히려 thank you인데?
그건
내,
받아쳐도 돼.
맞지.
내가 묶여서.
나 궁 사 초. 방 나오면 열어볼게.
이거 아니에요? 어? 어?
나이스. 안 아파요.
나 풀피인데?
나 안 아파요. 돌려 돌려 돌림판. 나이스. 뭐하냐 너 탱. 학살 학살.
서렌 바꿔. 아, 한타 개재밌었다. 진짜 이게 게임이지.
아이고 힘들어 나. 한 판 이기기 더럽게 힘들다 진짜.
오늘 여기까지 할까?
확인.
다들 수고하셨어요. 아, 재밌었다. 다행히 막판 깔끔하게 이겨서 다행이야. 깔끔하게. 한타가 너무 재밌었어.
와, 알리스타로 알.